Frontend publisher, digital nomad. 자, 요새 디지털 노마드라는 얘기 뭐 간혹 들어보셨을 거예요. 어, 화면에 있는 것처럼 디지털은 컴퓨터 관련 일, 뭐 그래픽 코딩, 뭐 developing, 뭐 기타 등등, 뭐 이런 컴퓨터 관련, 곧 온, 온라인으로 서로 뭐 의사소통하고 데이터를 주고받아서 충분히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의 일을 우리가 디지털이라고 부르는 거고요. 노마드는 이제 명사로 유목민, 방랑자 이런 뜻인 거예요. 그래서 두 개가 합쳐진 신조어로 디지털 노마드. 곧 이러한 관련 일을 하는 사람이 그냥 한국에서 아홉 시에 나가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왔다 갔다 뭐 이런 짜여진 틀에 박힌 생활을 하기 싫은 사람들이 나는 방콕 가서 일할 거야. 나는 발리 가서 일할 거야. 나는 뭐 터키 이스탄불 가서 일할 거야. 대신 어, 원격으로 다 할 수 있고 원격으로 일을 따오고 원격으로 다 일 처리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디지털 노마드가 되는 거죠. 물론 이제 프론, 여러분들이 frontend publishing 뭐 배웠다고 해서 뭐 디지털 노마드가 될 수는 없죠. 그러니까 디지털 노마드는 그런 것 같아요. 그 일을 처리하는 실력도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일 따기. 원격에 있다 보니까 일을 따는 게 어려운 일이잖아요. 저도 그건 너무너무 못하는데 원격에서 일을 따오는 거를 잘하는 사람이 디지털 노마드 실력이 조금 부족, 디지털, 그러니까 어떤 뭐 프로그래밍이나 퍼블리싱이나 이런 스킬이 좀 부족하더라도 음, 훨씬 맞는 거죠. 근데 제가 왜 디지털 노마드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들이 frontend publishing 능력이 지금 없잖아요. 그리고 앞으로도 없다고 가정을 하면 음, 외국에 가서 디지털 노마드를 하고 싶어요. 그럼 뭐 가지고, 뭐 가지고 하죠? 디지털 노마드라는 거는 어, 프리하게 내가 이, 일하고 싶을 때 탄력 받을 때 일하고 싶을 때 쉬고, 어쨌든 해야 되는 타임에 납기를 해야 되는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뭐 며칠까지 보내야 되고 이런 거를 딱딱딱딱 지키면 되거든요. 그런데 이런 디지털 노마드를 할 수 있는 직종의 일을 선택해야지 디지털 노마드를 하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publishing, frontend publishing 능력이 좋으시면, 좋아지면, 이 frontend publishing 능력, 뭐, 이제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, 외국에서는 front-end developing이라고 하죠. 디벨로퍼라고 하죠. 근데 이거는 전 세계 어디나 직업적으로 먹히는 공통의 전문가 영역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국을 떠나서 다른 나라에서 만약 일을 하고 싶다면 이 publishing, frontend publishing 능력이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와 용기를 주게 되는 거죠. 저는 워낙 외국 생활을 오래 했고 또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외국에 나와 있는 게 너무 좋아요. 편하고. 근데 이제 사람에 따라 어우, 외국 불편해, 그냥 한국이 좋아 하는 사람도 있죠. 그런데 어느 순간에 내가 한국이 지겨워졌고 외국에서 좀 더 나은 세상, 색다른 세상 보면서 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런 디지털 노마드를 할 수 있는 스킬이 없으면 어, 절대 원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닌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뭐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방콕 코딩 캠프 한 달 동안 미친 듯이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한 달 동안 실력 급성장시키고 포트폴리오 만들어서 취업한 다음에 일 년 후가 됐던 이 년 후가 됐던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자기가 좋아하는 나라 가서 무엇인가 해, 하고 싶다라면 그 기회와 용기를 줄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물론 한국에서 어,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하는 이렇게 탁탁탁 짜여지는 게 싫으면 프리랜서 하셔도 돼요. 왜냐하면 음, front-end publisher니까. 예를 들어 frontend publisher, 뭐 외람된 얘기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육백에서 육백오십만 원 정도 월급을 줘요. 그런데 아홉 시부터 여섯 시 왔다 갔다 직장생활 부적응자다 보니까 어, 그런 게 너무 너무 싫은 거죠. 그래서 어, 프로젝트 하나 하는데 예를 들어 한 사람을 채용해서 쓰는데 한, 한 삼분의 이만 줘. 그냥 원격에서 할게. 그리고 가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미팅할게. 이렇게 하면은 어, accept하는 곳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accept하는 곳들이 전혀 모르는 곳들은 아니고 예를 들어 전에 다녔던 회사인데 또는 이제 뭐 이, 그, 그 친분이 있거나, 그러니까 내가 성실하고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고 실력도 검증된 사람이라는 게 돼 있으면, 자, 그러면 이 사람이 나와 있으면 편하긴 하지만 뭐 원격에서 해준다는데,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예를 들어 육백오십 안 줘도 되고 한 삼백 정도만 줘도 되지 뭐 라고 한다면 충분히 그 사람한테 그런 형태의 원격 작업, 디지털 노마드 작업으로 어, 할 수도 있는 거죠.